오늘은 6월 1일, 6월 첫날입니다. 어제 영업 마치고 캠핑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잠깐 소개해드린 적벽강 노지 캠핑지 중에 화장실이 잘 되어 있는 곳이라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 그 잔디밭 노지인데요. 어제 오후 영업을 마치고 이곳에 저희 회원들이 계시다는 말씀을 듣고 합류를 했습니다. 아까 새벽에 제가 화장실이 급해서 잠깐 들렸을 때 상황하고는 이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부지런하신 분들이 많아서 지금 시간이 7시를 조금 넘긴 시간인데요. 이미 철수하신 분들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아까 새벽에는 거의 만석이다 싶을 정도로 꽉 차 있었습니다. 이런 노지 캠핑장에 와보면 변화하고 있는 캠핑 트렌드를 알 수 있어서 제가 캠핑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노지 캠핑을 쉬지 않고 매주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변화하는 캠핑 트렌드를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좋아하는 캠핑도 즐기면서 변화하는 트렌드를 알아가고 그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 매장 영업계획을 세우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저 가로수 나무 밑을 보시면 승용차가 여러 대가 주차가 되어 있고요. 조그만 1, 2인용 텐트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전부터 있던 캠핑 트렌드죠. 미니멀 캠핑. 산에 올라가서 하룻밤을 즐기시고 내려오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백팩에 모든 캠핑 장비를 담고 어깨에 메고 산에 올라가서 잠깐 본인만의 쉬는 아지트에서 쉬시고 내려오는 그런 류의 미니멀 캠핑. 다시 서서히 그 영역을 넓혀가는 것 같고요. 이 미니멀 캠핑 영역은 새로 생긴 그런 트렌드가 아니고 원래 있던 그런 캠핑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코로나 때 엄청난 유저들이 많이 생겼었죠. 캠핑카 그리고 카라반. 기존의 오토 캠핑부터 쭉 단계를 밟아 나가서 카라반이나 캠핑카로 입문을 하셨으면 큰 문제는 없었을 텐데, 사실 코로나 그 시기에 이 캠핑 업계가 엄청난 활황을 겪으면서 캠핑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없는 분들이 캠핑에 진입함으로 인해서 많은 문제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영지 주변에 쓰레기를 그냥 놓고 온다든지, 고성방가를 해서 주변 분들을 힘들게 한다든지, 그런 내용 때문에 곱지 않은 시선을 감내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죠. 오늘 여기 와보니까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있는데도 밤 10시가 넘어가니까 전부 다 조용했습니다. 정말 많이 성숙된 그런 캠핑 문화를 가지고 있고, 여기 오신 분들은 그 정도 문화는 이미 다 체득을 하고 계신 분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 수경지 부근은 현재 노지에서 잘 피는 꽃이죠. 금국이 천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연은 참 일정하고 인간이 할 수 없는 범주의 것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올 때마다 놀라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저쪽 편에서 찍었을 때 잘 안 나온 부분, 그 미니멀 캠퍼 분들인데요. 이런 식으로 옹기종기 모여서 각자의 잠자리를 마련하고 중간에 놀 공간을 만들어서 즐기시다가 너무 늦지 않게 전부 본인들의 텐트로 돌아가셔서 하루를 멋있게 즐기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런 캠핑 문화가 정착되고 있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드릴 캠핑 트렌드는 바로 저런 루프탑 텐트입니다. 저분은 저희 오토홈 멤버시고요. 어젯밤 늦게 11시경에 이쪽을 찾아주셨습니다. 전 잠들었다가 도착했다는 소리에 또 뭐가 잘 안된다는, 어닝이 잘 안 펴진다는 소리에 가서 도와주고 왔는데 어젯밤에는 제대로 인사도 못 나눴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세미 캠핑카 위에 일체형 루프탑 텐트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오토홈사의 루프탑 텐트, 그리고 블랙베럭스의 루프탑 텐트, 그리고 오늘 아침에 다 이미 철수한 것 같은데요. 아까 있던 아이캠퍼사 루프탑 텐트도 있었는데 루프탑 텐트가 대략 한 20동 정도가 어젯밤에 피칭이 돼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 철수를 위해서 접은 상태인 루프탑 텐트도 보이고요. 이미 아침에 일찍 나가신 분들도 보이고 이렇습니다. 캠핑 트렌드를 크게 나눠보면 이런 오토 캠핑, 그리고 이런 미니멀 캠핑, 그리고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이용한 캠핑 방법, 그리고 이렇게 루프탑 텐트를 이용한 캠핑 방법, 이런 게 다 캠핑 트렌드의 한 종류들이고요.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각 개인의 시간을 활용하면서 여가 시간을 즐기시길 바라보겠습니다. 6월 1일이니까 예전 같으면 한여름이 시작됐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시간인데요. 아직까지 해가 없는 그런 시간에는 선선한 기운이 감도는 캠핑하기 딱 좋은 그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있었던 알바키 텐트는 아직도 그 모습 그대로 흉물처럼 버티고 있고요. 누구나 누려야 할 이런 장소를 본인의 이기심 때문에 오랜 기간 점유하고 있는 저런 모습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좋게 보이질 않습니다. 혹시라도 저 텐트의 주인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빨리 자진 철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박 2일간 캠핑을 마무리하고 일상으로 복귀합니다. 일주일 동안 힘들었던 모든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릴 수 있고 또 다시 시작될 일주일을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는 나만의 취미 캠핑, 앞으로도 저는 계속 할 거고요. 제가 사용하는 루프탑 텐트를 활용한 캠핑이 너무 마음에 들고 편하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러분에게 권해드립니다. 영상 속 제품에 관한 문의는 이 영상 상단에 있는 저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